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Hyun Woo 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부터 반영구 메이크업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던 차에 좋은 기회로 다양한 컬러의 반영구 색소를 우리 베리들에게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제가 예전에 속눈썹 펌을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 샵에서도 반영구 메이크업을 진행하더라고요. 제 Instagram 친구분들이나 요즘은 피부과에서도 반영구 메이크업을 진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브이로그에서 삐땅기 이나영 뷰티센터에서 커버드 비비 시술을 받는 걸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반영구 메이크업 시술의 일종이었거든요. 보통 반영구 메이크업은 눈썹, 헤어라인, 아이라인, 입술에 시술을 하게 되는데 정말 다양하게도 무려 쉰여섯 가지의 컬러가 있더라고요. 반영구 메이크업을 하실 때 컬러가 다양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민하셨던 분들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반영구 메이크업의 색소를 고를 때는 색상 선택이 중요한 부분이 되는데요. 색차의 값으로 인간의 색상 인지 능력을 기초로 해서 색상을 표현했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음식과 화장품 원료로 만들어서 유해물질이 없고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라 트러블도 없다고 하는데요. 요런 극소용량의 일회용 제품도 있어서 시술 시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미리 발라봤었는데 글리세린이 베이스인 제품이라 발림성이 좋더라고요. 알코올이 많이 함유된 제품은 특유의 역한 향이 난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먼저 눈썹에 사용하는 아이브로우 서른 가지 컬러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백일 번 light brown, 백이 번 honey brown, 백삼 번 maple brown, 백사 번 tawny brown, 백오 번 caramel brown, 백육 번 mocha brown, 백칠 번 커피, 백팔 번 maroon brown, 백구 번 medium brown, 백십 번 cocoa brown, 백십일 번 brown mahogany, 백십이 번 deep brown, 백십삼 번 brown, 백십사 번 choco brown, 백십오 번 dark brown, 백십육 번 carrot brown, 백십칠 번 ebony brown, 백십팔 번 cool gray, 백십구 번 warm gray, 백이십 번 natural gray, 백이십일 에스프레소, 백이십이 khaki brown, 백이십삼 army brown, 백이십사 ash khaki brown, 백이십오 medium khaki, 백이십육 dark khaki, 백이십칠 olive drab, 백이십팔 olive dark lime, 백이십구 olive, 백삼십 deep cashmere까지 보여드렸어요. 다음은 아이라인과 헤어라인에 사용되는 세 가지 컬러 발라볼게요. 삼백일 번 jet black, 삼백이 번 pure black, 삼백삼 번 헤어라인 black 컬러예요. 다음은 입술에 사용되는 열네 가지 컬러 볼게요. 오백일 peach, 오백이 pink blossom, 오백삼 Barbie pink, 오백사 soft plum, 오백오 hot pink, 오백육 orange, 오백칠 strawberry orange, 오백팔 coral, 오백구 scarlet, 오백십 red orange, 오백십일 raspberry red, 오백십삼 dark red, 오백십사 deep rose, 오백십이 red. 마지막으로 수정에 필요한 컬러들도 살펴볼게요. 막상 반영구 메이크업을 했는데 컬러가 마음에 안 들거나 지겨워서 좀 바꾸고 싶을 때도 수정용 컬러가 열 가지나 되니까 수정할 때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죠? 칠백일 white, 칠백이 skin beige, 칠백삼 blue pearl, 칠백사 natural areola, 칠백오 taupe, 칠백육 bubblegum, 칠백칠 red correction, 칠백팔 blue correction, 칠백구 purple correction, 구백일 coloring solution까지 보여드렸어요. 또 이 제품은 일반 색소와 다르게 유지력이 좋다고 합니다. 물에 떨어뜨려 보면 일반적으로 색소가 금방 퍼져서 섞였을 텐데 신기하게 퍼지지 않고 있어서 물에도 강하고 유지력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관심이 가던 반영구 메이크업에 사용되는 컬러들을 살펴봤는데요. 혹시나 반영구 메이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안녕!